튀면 먹어야지. 내가 섞어줄게. 야, 나 단무지랑 김치 먹어. 나도 연애 같은 거. 그래.
야, 팽이버섯이 아니.
그 보울 안에 넣으면 돼.
음. 나 뭐 먹어야 돼?
짱 먹어라.
어.
내 쭈꾸미 먹는다. 미안해, 얘들아.
상체밖에 안 나오는데 괜찮나?
응.
아씨.
야, 여기 전신거울이 있었어.
그, 그, 그런 그분 그만.
아, 배에 힘주고 걸어오느라 너무 힘들었어.
맞아.
아, 아이스크림 뭐냐고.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? 내가 뭐라 했지 들어보자.
또 보낸 거야?
응.
난 내 사진 있는 줄 알았네.
아, 내가 깠어야 되는데. 이 아, 부끄럽다, 사람들이.
나도 저 애기 하나.
야, 여기가 괜찮나?
어어어. 아, 미치겠다, 진짜.
어, 야, 됐나?
어.
하나 나.
야, 나도 해줘. 나도 저렇게 쓸래.
야, 연 살 필요가 없네. 얘가 연이네. <laughs>
뭐야 이거?
저거는 연이 아니야.
저 앞에 그거 그거 산 거 아니야?
쟤는 용이야.
어, 대박. 이런 것도 있나?
어, 누가 잡아 당기고 있어. 날씨 죽인다!
하게 만들.
예쁘면 다냐?
데이터가?
난 이건 안 들어봤어.
안녕.
가까이 와. 가까이. 그렇지. 잘했어.
찍고 네 장 드리고 삼만 원 찍은 데이터 메일로
우유랑 한 개 뭐? 누텔라 이거. 이거 맛있겠다.
불러드리겠습니다.
여기 진짜 우리 집
똑같은 레파토리이긴 한데 내가 표현하고 나를 더 사랑해주고 이렇게 해주는. 찍었다?
동심의 세계로. 슈루루루루룽. 이제 갬플이지.
아마 오늘이 마지막 가을이.
그치 그치.
보자.
어, 괜찮은데?
가자 가자 가자고 한다.
그거 그거 춤 뭔지 모르는데 나.
그냥 치면 되나?
그냥 추면 돼.
야, 가자 가자 해서 존나 뛰어갈래 일로.
어,
자, 여기서부터. 자,
시, 여기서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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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하고 탕탕탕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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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시작. 가자 가자 가자고. 야, 점프 하나 둘 다시 점프 점프.